올해 연방 세금 보고가 사실상 종료됨에 따라 불청객인 IRS의 세무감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IRS는 연소득 40만 달러 이상인 개인과 사업체에 대한 세무감사를 강화하겠다고 최근 발표했습니다. IRS는 그렇다고 40만 달러 이하에 대해선 세무감사를 축소한다고 밝히지 않아 예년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IRS의 올해 세금 감사에서는 신기술의 도입으로 자동으로 세금 보고한 소득과 고용주 또는 은행에서 알려온 자료가 차이나는 세금 보고서를 포착해 서류 감사 대상으로 분류하고 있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관측하고 있습니다. IRS의 컴퓨터 시스템에서 연소득에서 심한 차이가 나는 경우들을 포착하면 편지를 발송하고 해당 납세자가 보내오는 증빙 서류를 받는 대로 세무감사요원의 직접 감사에 돌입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IRS는 올해도 예년과 같이 연소득 2만 5천 달러 이하의 저소득층으로 각종 tax credit을 많이 신청할 납세계층과 백만장자들을 가장 많이 세무감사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IRS는 통상적으로 돈을 많이 벌면서도 세금을 덜 내려는 백만장자들과 tax refund를 많이 타는 저소득층들을 세무감사의 주 타겟으로 삼아왔습니다. IRS 세무감사를 추적하고 있는 시라큐스 대학 트랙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2022년도에 세금 보고를 한 미국 납세자들은 1억 6,450만 명이었고 그중에서 62만 6천 명이 세무감사를 받아 감사 비율은 0.38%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2021년에 0.41%에서 세무감사 비율이 오히려 낮아진 것입니다. 더욱이 85%나 되는 53만 2,600여 건이 우편 서한을 보내 보충 서류를 요구하는 서면 감사로 이루어졌습니다. 9만 3,600여 건만 IRS 요원이 직접 감사한 레귤러 감사로 분류됐습니다. IRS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 10년간 800억 달러의 예산을 증액받아 탈루 추적을 대폭 강화하려다가 최근 200억 달러를 삭감당했으나 아직도 600억 달러를 더 받아 탈루 추적 강화에 절반을 투입하고 세무행정 서비스 개선에 절반을 쓰겠다고 밝혀놓고 있습니다. IRS는 예산 증액의 초반이어서 아직은 세무 감사 비율을 급격히 높일 단계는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백만장자들에 대한 세무감사는 세금 보고자 70만 3,600여 명 가운데 16,800여 명을 감사해 2.38%의 감사 비율로 가장 높았습니다. IRS는 백만장자들에 대한 세무감사를 실시해 460억 달러를 더 걷어들일 것으로 CBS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연소득 2만 5천 달러 이하의 저소득층은 2,353만 명 가운데 29만 8,500여 명이 세무감사를 받아 두 번째로 높은 1.27%의 세무감사 비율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비해 20만 달러 이하 중산층의 경우 세금 보고의 대부분인 1억 3,085만 명을 기록했으며 그중에서 25만 명이 세무감사를 받아 0.19%의 가장 낮은 세무감사 비율을 보였습니다. 연소득 20만 달러 이상에서 100만 달러 이하인 중산층의 경우 687만 명이었는데 그중에서 3만 3,800명이 세무감사를 받아 0.49%의 감사율을 기록했습니다.